앞에 보고. <laughs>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어. <laughs> 깜짝이야. <laughs> 야, 잘 타네. 우와, 내리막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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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막길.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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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우와, 내리막길이야. 너 이렇게 세게 내려오면 어떡해. 자, 출발. 자, 브레이크. 우빈이 브레이크 어떻게 해? 브레이크 멈춰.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재밌어? 쿵. 와, 우리 우빈이 Step Up 같아, Step Up. 우빈아, 너 Step Up 모르지? 이거 물 스테이지가 있었단 말이야, 스텝업에. 발 와다다다다다 해봐. 그렇지, 그렇지. <laughs> 손 말고 발만. <laughs> 또 우다다다다다다다 해봐. 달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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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넘어졌어. 손 딱딱 닦아. 응. 왼발도, 왼발도 쿵 해야지. 옳지. 왼발, 왼발, 왼발. 이번엔 오른발. 오른발. 양발. 와. 어, 전화 받아봐.
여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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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비니, 우비니 밥을 먹었는데,
네.
여보도.
가위가위보.
가, 가,
<laughs>
시작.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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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우와, 누가 들어?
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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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
우와, 우와.
아래층에서 뭐라 하겠다.
<laughs> 아래층의 지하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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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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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
할머니 밤 주세요 해.
아, 아, 먹고.
아우. 그럼 우리 오 분 더 줬어.
따뜻해.
어, 뭐라고?
투미 어머니 이거 갖다 드려.
<laughs> 선미 할머니한테 그거 갖다 줄 거야? 번지!
허리만 어디 막는 거니? 어?
마사지 해줘. 맛있어, 우빈아? 어때, 맛이?
기가 막히지.
와, 맛있다.
네.
한 잔 더 시킬까? 왠지 오늘은 히비스커스가 먹고 싶지 않았어.
음, 잘했어. 어, 어, 어,
너무 크다.
어.
<laughs> 조금씩. 우리 이제 못 먹겠으면 아빠 드려. 그만 먹고. 숟가락도 아빠 드려. 깔 써볼까? 자, 쓰고 거울로 가서 얼굴 봐봐. <laughs> 트네. 다 제자리 두고. 제자리 여기네. 음, 치. 또.
좋아하지?
주황색. 자, 또 쓰고. 자, 거울 봐봐, 이제. 음, 제자리 두고. <laughs> 멋있다.
야!
응. 이야, 우리 우빈 힙한데?
안 좋아가?
안 들어가? 도와주세요.
좋아도 돼요.
네, 도와줄게요. 자, 됐어요. <laughs> 자, 흔들어. <laughs>
하지 봐요.
응? <laughs> 딱 붙었다. <laughs> 어, 양말 벗었어. 또. 그렇지, 뒤꿈치 잡아서. 잡아서, 자. 뒤꿈치로. 어, 됐다.
엄마가 엄마가 해줄까?
아니야, 너가 해봐. 우빈이 화이팅! 화이팅! 오, 저걸로 했어. 오, 대단해! 박수! 이리 와, 안아. 아, 엄마 줄 거야? 저기 빨래통에 집어넣을까? 안아! 안아줘!
토마토 맛있다.
토마토 맛있어? 젓가락과 손의 싸움이었어, 방금.
엄마 해봐.
어?
엄마 해봐.
로빈이 해봐, 이번에는.
엄마 해봐.
엄마 해볼게.
어? 고마워. 우리 우빈이 너무 멋있다.
뭐야? 그거 뭐야? 이렇게?
응, 유, 유,
이렇게 놓고 휘파람 불러? 엄마 됐지?
싫어.
자, 손 봅시다. 똑.
엄마 나나.
저를 똑. 자, 발 올려. 밟아봐, 자. 자, 발 올려.
팔 올려.
밟아보자. 꾹. 됐다. 잘했어요. 할머니 줘야지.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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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아.
야.
어머. 다 뺏어 먹네. 할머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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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야.
도와줘. 도와줘.
어머머.
<laughs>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많이 주세요. 야, 뱉어, 뱉어.
아!
안 돼, 안 많이, 안 많이, 안 많이니까.
좋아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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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뭐라고?
엄마는 사랑해.
손도 해줘야지. 엄마 사랑해 하고.
엄마 코 나가요?
엄마, 엄마 나갈까봐 그래?
엄마 코 나가요?
네, 코 잡시다. 우리 코 잡시다.
저때 코 토 나오네.
어, 헤드셋에서 소리 나?
끝났네.
끝났어. 다른 노래 틀어줄게. 써봐.
바나나 타자?
바나나 차차 틀어줄게. 쓰고 있어.
응? 아니네.
아니네. 그렇게 쓰는 거 아니네. 바나나 차차 틀었어.
엄마.
응.
엄마, 엄마, 엄마.
오야, 오야, 오야.
바나나 타토 나오네.
잘 들려? 엄마 말은 들려? 엄마 말이 안 들리는구나. 와우. 김우빈 사랑해. 김우빈 사랑해. 어, 우빈이 엄마 말 들렸어? 김우빈 사랑해. 와, 예뻐. 대박. 우와.